오늘은 그러니까 좀 보여주시면 화물연대 싸움이 있었잖아요. 화물연대 싸움이 있었는데 제목이 현장파, 강성 PD, 사회주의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그러니까 화물연대 공공운수노조의 PD 성향의 어떤 활동가들을 분석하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PD.
예.
<laughs> 네, PD죠.
자, NLPD 할 때 넘기시죠. 첫 번째는 문제 제기, 왜 그 PD 성향을 하느냐 하는 건데, 제가 이제 화물연대 파업 관련해서 쭉 이제 기사들을 보니까 그러니까 역시 그 좀 주사파하고 PD를 좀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주노총 주사파 집행부는 주사파예요. 양경수 경기동부 출신이고, 이번 화물연대 파업은 공공운수노조가 한 건데, 공공운수노조는 대표적인 PD입니다. PD라고도 하고 현장파라고도 하고, 제가 볼 때 가장 적당한 이름은 사회주의 그룹, 친사회주의 그룹입니다. 그래서 오늘 현장파 활동가들이 누구이고 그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 알아볼 텐데, 제가 이거 자료 조사하다 보니까 확실히 PD라서 제가 잘 모르는 게 있더라고요. 그런 거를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 그러니까 NLPD라는 게 80년대 중반에 좀 두드러졌던 개념이고, 그 이전에는 이제 NLPD가 어떤 형태로 있었냐 하는 건데, 이건 생각보다 중요한데 너무, 너무 오래전 일이라서 그냥 쭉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지하당, 통혁당, 남민전, 인혁당, 몽땅 다 친북입니다. 주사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이 박헌영 파가 있고 김일성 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박헌영 파와 김일성 파에서, 그러니까 박헌영 파도 있을 법한데 그렇지 않고 거의 전부 다 김일성 노선입니다.
박헌영이 숙청되고 나서 사실상 남로당이 뭐 전멸한 걸로.
예. 예.
네네.
그래서 그리고 그것과 함께 그 북한에서 그러니까 남쪽의 사회주의 운동을 친김일성, 그러니까 박헌영이 아니라 친김일성으로 몰기 위해서 매우 크게 노력합니다. 그래서 노력을 하는데 대표적인 게 김남식하고 김영환입니다.
그랬죠.
김남식은 뭐냐면 북한에서 의도적으로 간첩으로 남파를 해서 이 양반이 전향을 해서 그러니까 남로당 관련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김남식 선생은 저도 몇 번 봤었는데 이 양반의 남파된 목적 자체가 한국의 사회주의 운동을 친박헌영이 아니라 반박헌영 노선으로 하기 위해서 박헌영 연구들을 많이 했고, 그 당시에는 아주 많이 봤던 책들이고요. 그 다음에 김영환 라인인데, 김영환 라인도 그러니까 80년대 초반 이때 서울대 운동권은 사회주의인데 사회주의에서 약간 순수 마르크스주의에 가까웠어요.
네.
근데 이거를 친북 성향의 주사파로 바꾼 게 김영환인 거죠. 그런 면에서 그러니까 박헌영 노선은 없다 그런 건데, 그러니까 거의 유일하게 그러니까 반북, 여기서 친북 사회주의가 아니라 반북 사회주의가 등장하는데 이거 저 잘 모릅니다. 근데 최근에 여기저기서 수소문을 해보니까 김정감 그룹이라고도 하고 무명 그룹이라고도 하고 과학적 사회주의 그룹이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현재 자취를 남아있는 사람들은 안병직, 김문수 이런 사람들이고 80년대 광주 사태 직전에 사건이 났는데 이게 사건이 이렇게 쟁점화되지 않으면서 이제 이렇게 된 거죠. 한번 클릭해 보죠. 신동아에 김정광 선생이 신동아에 기고한 글입니다. 쭉 보면 제가 뭐 중요한 것만 소개를 해드리면 실존주의에서 마르크스주의로 갔다. 서울대 59학번 1940년생인데 40년생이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러니까 신영복이 41년생이에요. 신영복이 41년생이고 김정광이 40년생이니까 4.19 직전에 활동했던 그룹이죠. 4.19 직전에 사회주의를 받아들였던 그룹인데 신영복은 친북으로 간 거고 김정광은 반북으로 간 거죠. 반북으로 갔던 여정을 소개하면 쭉 내려가시면 뭐 실존주의, 뭐 샤르트르, 뭐 야스퍼스, 하이데거, 뭐 이게 나중에 이건 자세히 제가 소개를 할 텐데 한국의 그 지식인 사회가 독일 프랑스류였고 쭉 더 넘기십시오.
음,
그 다음에 몇 장 한 장 더 넘기시면 11-2니까 11-3으로 오케이 클릭 오케이 쭉 가서 너무 잘 하기 복잡한 건 그러니까 자, 이력을 좀 보시죠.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매우 중요한 인물입니다. 1940년생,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신영복이 41년생입니다. 정치학과 59학번. 정치학과가 당시에는 학생운동을 좀 주도했던 문리대에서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아주 파란만장합니다. 민통학년, 그 다음에 한일협정, 불꽃회, 뭐 이런 거고, 아, 여기가 있죠. 56년에 노동 현장으로 위장 취업해서 80년까지. 그러니까 80년대 사건이 나니까 무려 15년을 그 위장 취업, 노동 현장에 있었죠. 그 다음에 1980년도에 속칭 무명당 사건으로 됐고, 그 외, 그 다음에 이제 민정당 주로 그러니까 보수정당에서 활동을 하는데 매우 특이한 이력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랬어요? 어, 음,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인물처럼 보이는데, 자, 쭉 넘기시죠.
한 11-4. 그 다음에 뭐 나중에 자세히 소개하도록 하고 또 넘기시면 뭐 기라성 같은 인물들이 지금 많이 등장합니다. 또 넘기시면 4.19 얘기도 아주 자세히 기록돼 있고, 그 다음에 또 넘기시면 하나만 더 넘기시죠. 불꽃회에 대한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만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아, 여기가 하나만 더 넘기시죠. 자, 죄송합니다. 하나만 더 넘기시죠. 아, 됐다, 됐다. 앞에 걸로. 이 김정광 씨 회고록은 제가 아주 뭐 굉장히 많이 열심히 봤던 거고요. 다시 정리하자면 4.19 이전부터 서울대, 문리대 이런 상대 이런 쪽에서 친북 사회주의와 반북 사회주의가 꿈틀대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신영복은 친북 사회주의고 그 다음에 여기 김정광은 반북 사회주의죠. 근데 60년대 초중반에 이제 4.19도 있고 별게 다 있는데 그 와중에서 감옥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감옥에 들어가면 누가 있냐면 그 지하당 활동가들이 있다고, 남로당 활동가들이 있는데 이 사람은 예, 감옥에 가서 불꽃회 사건으로 감옥에 가서 누굴 만나냐면 남로당
그때 김정광 씨가 감옥에 간 거군요. 음, 장, 음,
활동가들을 만났는데 조금 내려보시면, 조금 내려보십시오. 그 박상출, 그러니까 남로당 간부가, 제가 그냥 요약해 드릴게요.
음, 네,
박상출이라는 남로당 간부가 있는데 이 양반이 이제 물은 거야. 이제 김정광이 박헌영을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박헌영은 간첩이다 이러면서 죽일 놈이다 이랬다가 뒤에 가서 이제 사적인 좀 조금 더 사적인 공간에서는 이를테면 박헌영에 대한 뭐 흠모, 그다음에 추모 이런 걸 하더라 뭐 이런 얘기죠.
네, 네, 음, 음, 음,
이해가 되시죠?
박삼출이 김정광에게 그랬다는 거죠.
예, 그랬죠.
감옥에서 박헌영은 간첩이었다.
그러니까 나도 그런 기억이 있는데 내가 범민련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통혁당, 남민전 뭐 이런 거 활동했던 활동가들을 많이 알아요.
미제 간첩이었다. 네,
근데 이 사람들 거의 100%가 박헌영을 실제 간첩이라고 생각해.
네.
그리고 그거에 대해 확신성 있게 그런 얘기를 해.
음.
그런데 조금 이제 이면으로 들어가면 좀 다른 얘기를 하는데 나는 다른 얘기를 하는 걸 못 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한국 전쟁 때 김일성의 한국 전쟁 남침에서 6.25 전쟁을 일으키고 나서 결국 그의 계획대로 3개월 만에 남조선 전체를 뭐 공산하겠다 이런 계획을 사실상 실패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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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나서 그 전쟁의 책임을, 그 실패의 책임을 결국 남로당의 당시 박헌영에게 떠넘겼는데 그 이유를 박헌영이 미제, 미국의 간첩이었다.
예, 예. 음, 음, 음,
이렇게 뒤집어 씌워서 김일성이 사실상 박헌영을 숙청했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시 남로당의 특히 일제 때부터 공산주의 운동을 총지휘했던 이제 박헌영이 무너지면서 그 아래에 있는 조직들이 이제 붕괴했고 그게 이제 사분오열된 이런 과정이었죠.
예, 예.
네.
그렇고 하고 그다음에 그래서 이건 굉장히 중요한 과정처럼 보이는데 나중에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만 더 소개하면 김영환이 강철이잖아요.
네.
강철 서신을 썼는데 그 강철 서신의 첫 번째 서신의 제목이 뭐냐면 간첩 박헌영으로부터 무엇을 배울 것인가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좀 굉장히 뜬금없었어, 내가 볼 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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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김영환은 굉장히 확신성 있게 박헌영을 사실은 그렇게 주장하기 어렵거든, 그 당시에.
음. 네, 예, 예.
박헌영이 간첩이다.
음,
김일성 중심의 사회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김영환이 주장을 했거든.
네, 예. 네, 네.
그러니까 나도 그거를 보면서 아니 그렇게까지 하나?
음,
내가 볼 땐 당시로 보면 박헌영이 간첩이라는 게 좀 더 이상한 주장이었거든.
음. <laughs> 아, 그랬군요.
그렇게 됐어요. 예.
당시에 이제 NL 주사파들은 이제 80년대 초중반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저희 80년대 후반, 90년대까지만 해도 이 PD 계열들 있잖아요.
예.
PD 운동권들을 그렇게 대접하지 않았죠. 약간 무시하거나 또 잘못된 노선으로 가고 있는 뭐 그런 약간 좀 비하했죠.
예.
PD 계열의 운동권들을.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뿌리는 결국 남로당의 박헌영이 미제 간첩이고 그런 어떤 PD는 그런 어떤 러시아 당시 소련이죠.
소련이.
예, 소련 사회주의를 따르는 집단이고 NL 주사파들은 북한의 김일성을 따르는 이제 세력이라 결국 이제 PD 계열들을 가능한 배제하려고 했던 거죠.